안녕하세요. 바니바니다육입니다. 제가 구매한 지 한 달이 넘고 심어주지 않은 아이들 본격적으로 지금 계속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왼쪽에 요 아이는 이름이 마케베니아 금일까요? 아닐까요? 짠! 마케베니아 금 맞고요. 오른쪽에 요 아이는 이름이 나비로제랍니다. 요 아이는 페레즈나 그런 아이들처럼 옆으로 이렇게 잔잔하게 잔디처럼 번지는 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예쁘게 길러보려고 구매를 했으나 <laughs> 지금 완전히 겁나게 지금 웃자랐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잘 웃자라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이 꼴을 못 봐주겠어서 빨리 분갈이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나비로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여행 가기 전에 이 아이를 물을 줬더니 그냥 요 모양 요 꼴이 됐습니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런 아이는 흙을 많이 털면 안 될 것 같은데 다 분리가 날 것 같거든요. 일일이 꽂아서 심는 거는 좀 어려운 관계로 잘 좀 잡고 이번에는 <laughs> 애들 좀 떨어먹지 않게 이번에는 아이들을 좀 잘 잡고 분리되지 않게 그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희망사항입니다. <laughs> 아우 진짜, 아우 씨, 엄청 웃자랐네. 이 밑에도 보니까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어우 어우 어우. <laughs> 말을 안 하고 이제 <laughs> 의성어로 어우. <laughs> 이건 꽃대인가? 아닌데. 이렇게 목대는 아니고 가지였는데 하나가 죽었네요. 아휴, 분갈이를 맨날 늦게 해준 제 탓이죠. 여행을 다녀와서 제가 지금 한 바퀴 돌았는데, 와, 씨, 죽은 애가 많답니다요. <laughs> 많이 무너졌네요. 많이 더웠나? 얘도 좀 여기 목대가 여기 중간에 이렇게 갔지요? 이렇게 요 아이도 잘라야겠습니다. 와, 아이들이 상처가 많이 있네요. 이래저래. 오늘 분갈이도 하고요. 하엽 정리도 좀 저쪽 제가 네 번째 선반이라고 부르는 그 선반에 가서 거기는 이제 국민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하엽도 좀 정리해주고 요렇게 목대가 상한 애가 있는지 확인도 해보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요 아이도 지금 여기가 목대가 갔습니다. 그럼 이 아이도 잘라내고 <laughs> 분리 안 시킨다고 그랬으나 지금 아이들이 전반적으로 다 이렇거든요. 얘는 어우, 씨, 알아서 떨어지네. 얘네 원래 목대가 이런가? 설마요? 여기 이렇게 갔는데, 그쵸? 얘 갔거든요.
참, 아, <laughs> 에이. 얘는 간 건지 안 간 건지. 아유, 다 자르겠습니다. 지금 아이들이 목대 끝이 별로 안 좋아요. 이 아이도 이쯤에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잘랐는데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여기 이렇게 자를게요. 그리고 지금 웃자라가지고 애들이 <laughs> 잎장 간격이 지금 거의 1cm 정도로 벌어졌습니다. 아유, 어떡하면 좋아. 근데 지금 얘네도 지금 별로 목대가 좋지 않거든요. 밑에 여기를 잎장을 따낸다 하더라도 지금 여름이 사람도 힘들지만 식물도 많이 힘든가 봐요. 아, 세상에. 이게 지금 애들이, 응? 작은 핀셋도 어디다 갖다 팔아먹었을까요, 제가? 아, 여기 있구나. 지금 다들 목대가 여기가 다 이상하거든요. 얘도 지금 여기 목대가 상했는데, 아, 자, 모주만 남게 생겼습니다. 지금. 의심스러우면 잘라봐야겠죠. 괜찮고요. 밖에서 무슨 공사하는 소리가 나는데 갔습니다. 이미 뿌리가 잘 잘랐어요. 그럼 이 아이들도, 얘도 지금 애가 <laughs> 꺾어져 가지고 에이, 잘라 잘라 그냥 씨. 여기 요 아이 정도는 지금 괜찮아 보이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지금 여리여리해서 거의 막 흐느적 흐느적 거려요. 그리고 지금 본 뿌리는 여기 있는데 아이들이 여기서 지금 뿌리가 많이 나고 있잖아요. 그럼 본 뿌리에 이상이 있는 건가? 아, 참 고민됩니다. 어우, 얘를 그냥 심어야 하는 건지. 이제 심지도 못하겠어요. 쟤네 다 저렇게 잘라서. 응? 엄청 퍼졌습니다. 여기 지금 다 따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애들이 잎장 사이에 간격이 많이 벌어져 가지고, 아, 엄청 안 이쁩니다. 지금 밑에 아이들은 잎장을 좀 따주고요. 애들이 물 준 지 한 2, 3주 됐는데도 물이 잎장에 많아서 건드리면 지금 막 물이 쭉쭉 빠져요. 지금 잘못 하엽이래네. 잎장을 잘못 떼니까 얘는 완전히 너무 못생겼다. 얘 어떡하지 이거. Oh my God. 이 아이가 이렇게 될 때까지 제가 뭐 하고 있었을까요?
아, 진짜. 와, 너무너무 못생겼습니다. 얘가 지금. 그냥 이렇게 냅둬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자리 잡은 다음에 띄워주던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아이를 심어야 될까요? 지금 제주 화분에 파란 화분에 이 아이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음에 막 떨어지네. 좀 심어보려고 했는데 지금 다 떨어져 나가고 꼴랑 요거 남았는데, 어머, 얘도 떨어지네요. 이 아이도 지금 끝이 마음에 안 들거든요. 자릅니다. 싹둑. 와, 완전히 다 꽂아서 심어야 될 판인데요. 이 아랫 잎장을 좀 다 따줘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아까워라. <laughs> 아이고 아까워라. <laughs> 아, 참 이렇게 웃자라기 좋아하는 아이를 물을 주고, 아, 노지 선반 아래 이 아이를 좀 놓았으면 이렇게까지 웃자라지 않았을 텐데 너무 좀 아쉽네요. 제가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나 봅니다. 아이들을. 아, 참. 잘라도 잘라도 안 이뻐요. <laughs> 이게 묵어져서 얼굴이 좀 이뻐져야, 그리고 아랫잎이 이제 하엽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와우, 참말로 참, 못나도 이렇게 못날 수가. 아, 뭐 어떻게 지가 알아서 떨어져 나가네요. 아랫잎장도. <laughs> 아이고 진짜. 얘도 목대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뿌리에서 목대가 나오고 또 다시 웃자라서 목대가 이렇게 길게 쭉 나와가지고, 오, 요 아이도 이렇게 롱화분에 심어야 되려나요? 이렇게 심어야 되는데, 일단 그냥 저 아이도 그냥 한번 꼭꼭 눌러서 심고 물을 주지 않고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자꾸 떨어지냐. 참말로 난해하다. 조금 작은 가는 마사를 조금 더 넣어주고요. 아이고 세상에, 우째 이렇게 웃자라서 못생겼을까나. 어차피 쟤네를 요 앞에다 꼭꼭 심어줘야 돼서 저는 이 아이들을, 또 떨어졌다. 뒤쪽으로 몰아서 심어보겠습니다. 참 다 벌어지고 난리에 난리. 벌어지고 잎장 떨어지고 할 거 다 하고 있네요, 얘네가.
불쌍한 나비로제. 어째 이렇게 됐을까? 얘네가 또 막 휘어가지고요. 오, 얘도 건드리면 그냥 잎장이 우두두둑 우두두둑 우수수수 우수수수 막 떨어집니다. 키가 안 맞을 것 같은데요. 얘네는 이렇게 꾹 눌러서 심어야 되는데. 아하, 얘네도 밑에 좀 더 뛸게요. 그냥 심습니다. 저는 좀 말려서 심어야 되는데 이쪽에다 하나 심을게요. 뒤는 조금 높고 앞쪽은 조금 낮게 해서 이렇게 꼭. 아이고, 또 떨어져 가지고 또 흙 안에 잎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유, 그냥 얘네 띄어야겠네요. 아무래도. <laughs> 설마 이 많은 나비로제 잎장을 제가 잎꽂이 할까요? <laughs> 미정입니다. <laughs> 잎꽂이를 할지 안 할지. <laughs> 참, 이렇게 다육이가 많은데도 잎꽂이를 하겠다고 이 의지를 불살르고 있네요. 그냥 건드리면 뚝뚝 떨어지니까 무서워서 또 얘는 또 안 떨어지네. 비율을 못 맞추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지가 알아서 떨어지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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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아이는 키가 좀 큰가요? 이 아이는 이 뒤에다가 한번 쑥 꽂아볼까요? 아니, 여기다 넣을까? 정말 칠랄레 팔랄레. <laughs> 아이고야, 진짜. 요 작은 아이는 여기도 비어 보여서요. 요렇게 하나 얼굴 나와라 오바 똑딱 심어주고요. 지금 요 아이도 여기를 좀 더 따낼게요. 그래서 요 앞에다가 심어주고요. 난리입니다. 난리. 엉망. <laughs> 여기도 입장 좀 뛸게요. 저 아이를 얘네 입장이 자꾸 가려요. 어차피 못 났어요, 이 아이는. <laughs> 휘, 꼴랑 하나 남았는데 여기가 좀 허전해 보여서 그냥 여기다 이렇게 심어야겠습니다. 아유, 자리 잡고 아이들이 이제 뿌리 잘 내리면 좀 번져 주겠죠. 좀 풍성해져 주겠죠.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laughs> 야, 진짜 합식도 어떻게 이렇게 했을까요? <laughs> 신기한 재주를 가졌습니다, 저는. <laughs> 아우, 이 아이가 지금 입장이 얘가 다 떨어져 가지고 더 못나 보여요. <laughs> 아이고, 날씨는 덥고 분갈이는 마음대로 안 되고 <laughs> 이 아이들은 심어줘야겠고. 아이고, 이쪽에 흙이 조금 비네요. 여기다가 흙을 조금 더 넣겠습니다. 안쪽으로. 마사를 넣으니까 안으로 자꾸 모여지기는 해요. 그리고 지금 많이 <laughs> 애들이 모양새가 <laughs> 심란하지요. <laughs> 지금은 심란해도 여러분 2달, 3달 있다가 이 아이가 어떻게 예쁘게 변할지 이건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laughs> 저는 항상 기대치를 가지게 하는 분갈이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laughs> 이렇게 미화도 해보고. <laughs> 저기 산 위에서 무슨 공사를 하시나 봐요. 아이고, 얘만 좀 이뻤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나름 가운데로 이렇게 몰아서 마사로 이렇게 가운데로 몰았거든요. 지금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봐줄만 해요. 항공샷은 얼마나 웃길지는 지금 상상이 안 가는데 <laughs> 앞에서는 그래도 자연의 미가 여러분 있답니다. <laughs> 요렇게 나비로제 정리했고요. 얘네 어떡하지? 자, 그리고 이 마케베 그리고 이 마케베니아 금 한번 식재해 보겠습니다. 흙이 부슬부슬하네요. 저는 또 이 아이도 잘 안 돼요. <laughs> 또 안 되는 것도 많은 바니다육입니다. 너무 이쁘더라고요. 이 아이가. 잘 길러보고 싶은데 이 아이가 또 물을 좀 잘못 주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죠. 상면에서 물 주면 갑니다. 우, 어우, <laughs> 지금 꼬물이들이 좀 몇 개 있어요. 꼬물이를 잘 잡고 그러고 이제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아이는 제 기억에 매번 물을 잘못 줘서 이제 보낸 것 같거든요. 모든 아이들이 다 비슷하긴 한데 이 아이가 유독 좀 저는 어렵더라고요. 아! 뭐가 떨어졌는데! 에이씨. 그냥 옆에다 꽂아줘야죠, 뭐 또. 하엽을 저한테 오고 나서 제가 하엽을 한 번도 안 띄워줬나 봅니다. 아이가 뭐가 많네요. 어이씨, 뿌리가 막 잘렸어요. <laughs> 여기 막 잘려가지고. 손으로 살살살살 긁어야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너무 조심스럽네. 혹시 또 뭐가 잘려나갈까봐. 애기는 하나 떨궜고요. 적심이겠지요. 이 아이도 이렇게 군생을 만들려면. 네, 적심 맞네요. 여기가 적심이에요. 지금 적심 자국이 있습니다. 조용하죠? <laughs> 하엽 정리하는데 집중하고 있어요. <laughs> 오, 여기도 아가가 꼬물꼬물 올라오네요. 이뻐요. 애기들이. 와, 오늘도 엄청 덥습니다. 요즘은 그냥 땀은 기본이죠. 저는 이 목에 땀띠가 났어요. <laughs> 너무 땀을 많이 흘렸나 봐요.
그래서 땀띠 약을 바를까 하다가 저는 알로에 젤 있잖아요. 그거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많이 쓰는데 그냥 알로에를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고 <laughs> 세수하고 그냥 그걸 바릅니다. 가만있어, 이 하얀 게 뭐야 이거? 깍지인가요? 아니구나. 그래서 그냥 알로에를 세수하고 나면 저녁에 완전히 얼굴에다가 그냥 <laughs> 엄청 많이 바르거든요. 그냥 알로에가 진정 효과도 있어가지고 좀 많이 열받고 이제 특히 여름에 이제 피부도 햇빛 받고 이러면 좀 많이 민감해지고 예민해지잖아요. 그러면 알로에를 바르면 약간 진정 효과도 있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음식하거나 뭐 다른 이유로 이렇게 화상 갑자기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침에도 계란 후라이 해 먹다가 기름이 튀어가지고 <laughs> 팔에 <laughs> 그랬을 때 일단 화상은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화기를 빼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화기를 빼고, 그리고 이제 화기를 이제 물, 이제 흐르는 물로 깨끗하게 시원한 흐르는 물에 계속 이제 화기를 빼다가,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저는 저 알로에를 바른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그러시는데 에어파스 있잖아요. 그거를 바르면 화상이 금방 처음에 상처가 많이 날 것이 조금 낫게 효과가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파스가 약간 이렇게 냉한 그런 느낌을 주잖아요. 걔가 그래서 그러는지 이렇게 파스를 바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효과가 있긴 있어요. 화기를 좀 빨리 빼주는 효과가 있긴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따라하시면 안 되고요. 검증되지 않은 사실이라. <laughs> 오, 이쁘네요. 아이고, 이쁘다. 저는 요렇게 엄마의 얼굴 앞에 아가들이 이렇게 쪼로록이 있는 여기를 앞으로 해서 이 아이를 심겠습니다. 이샤. 작은 마사토를 조금 더 넣고요. 이게 뭘까요? 아니, 갑자기 흙 안에 뭐가 이상한 게 보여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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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이 막 들어가려고 합니다. 화분 속으로.
아이가 지금 이쪽으로 조금 그래도 앞으로 좀 쏠린 것 같아서 살짝 뒤로 밀게요. 여러분, 제가 스위스에서 길가에 꽃을 쇼츠로 한 두 번인가 올려드렸잖아요. 그런데 굉장히 꽃이 많아요. 스위스의 그 길가에 화단에 이제 꽃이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예쁜 꽃은 뭔지 아세요? 영상에는 담아지지 않았지만 가장 예쁜 꽃은 있잖아요. 가끔 가끔 눈에 보이는 무궁화랍니다. 스위스에도 길거리에 무궁화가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 무궁화가 제일 예뻤습니다. 무슨 란타나 꽃이니 뭐 베고니아가 제일 많았고요. 뭐 골드메리? 제 친구가 그러는데 뭐 그런 아이들도 있고, 그렇지만 다 이뻤지만 제 눈에는 그 꽃 중에서 영상에 없었던 그 무궁화가 제 눈에는 제일 이쁘더라고요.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또 흙인가? 아우, 어디서 또 들어왔을까요, 얘네가. <laughs> 그리고 두 번째로 예뻤던 건 제가 이제 이 다육이 집사 아니겠습니까? 다육이랍니다. 스위스에서 다육이를 봤는데 한 번은 어디지? 그 산 위에, 어디 빙하였는데 <laughs> 이렇답니다, 제가. 거기 절벽에, 어머, 어떻게 꺾였어. 어우, 씨, 정말. 아우, 잎장 몇 개 없는데 막 하나씩 다 떨궈 먹고. 그 알레치 빙하인가? 맞나요? 제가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그 빙하를 저희가 관람을 하고 너무 멋있어요. 하고 내려오는 길 절벽에 바위 틈에 바위솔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위솔 같기도 하지만 제가 페레지를 좋아하거든요. 페레지랑 비슷하게 생긴 거예요. 지금 이 나비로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잔디 같은 그런 습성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 습성을 가진 그런 다육이, 얼굴이 조그만한 그 타글타글한 애들이 바위 틈에서 많이 자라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무 반가웠어요. 제 눈엔 그런 거 보여요. <laughs> 다른 분들은 막 꽃 이쁘다고, 저도 꽃 이뻐요. 그런데 저는 이제 제가 이제 다육이 집사니까 다육이가 더 눈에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그 바위 틈에 바위솔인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제가요, 그 쇼츠로 찍으려고 <laughs> 들이댔거든요. 그런데 제가 계속 이렇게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머, 이거 바위솔이다. 어머, 바위솔이네. 바위솔 맞죠? <laughs> 계속, 아니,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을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그러나 차마 <laughs> 올릴 수는 없었다는. <laughs> 그리고요, 그 스위스 길가의 꽃에, 그런 꽃에 군데군데 이제 일단 거기도 왜 우리는 충청도, 강원도, 전라도 이렇게 도가 있잖아요. 근데 스위스는 그 도 단위의 그 도시를 칸톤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그 칸톤마다 꽃을 장식하는 것도 조금씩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마지막 날 이제 저의 마지막 여행이었던 루체른에서 본 건데, 하얀색 꽃, 은월은 아니고 이렇게 잎장이 막 애들 잎이 나풀나풀한 것이 딱 봐도 아이가 백분을 둘러쓰고 있는 게 딱 다육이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래가지고 한참 쳐다봤더니 우리 저희 가이드가 뭘 그렇게 보세요. 그래서 내가 아, 이게 다육이인 것 같아서 이름을 모르겠다. 그랬더니 <laughs> 저희 가이드가 이름을 찾아주었답니다. 그 영어로는 그 아이가 Dusty Miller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말로는 그게 뭐더라? 또 까먹었습니다. <laughs> 엑스플랜트에 찾아보니까 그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위스에서 꽃장식을 할 때 그 아이를 살짝살짝, 우리 왜 꽃다발 만들 때 안개꽃을 이렇게 장식하려고 예쁘게 꽃 사이에 넣으면 더 예쁘잖아요. 화사하고. 그런 용도로 그 아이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엑스플랜트 봤더니 그 아이가 우리나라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고 그렇게 고가 라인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 색깔을 내거나 그런 게 아니라 걔는 그냥 그 백분을 둘러싼 하얀색, 여러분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은월 있잖아요. 그렇게 하얀, 그런 하얀색 백분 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다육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쨌든 반갑더라고요. <laughs> 참 보는 애 뭐만 보인다고. 아이고 정말로. 어떻게 잘 심어졌나? 좀 꾹 눌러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막 누릅니다. 살짝 눌렀어요. 자꾸.
자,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마감토를 하겠습니다. 제가 못 본 신기한 꽃들도 있지만 제가 아는 꽃이 나올 때, 아는 식물이 나왔을 때 더 반갑더라고요. 역시 무궁화는 최고입니다. 너무 이쁩니다. 아, 그 무궁화를 영상으로 못 담은 게 너무 아깝다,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가서 이쁘다, 무궁화다 막 저희가 <laughs> 그러고 말았어요. <laughs> 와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여기다 꽂아놓은 아이도 잘 살아야 될 텐데요. 아, 이렇게 해서 여기가 앞입니다. 제가 지금 마사로 계속 얘네들을 모아서 지금 가운데로 지금 아이들이 몰리고 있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은 후에, 지도 자리 잡은 다음에 무슨 생각이 있겠죠. 마케베니아가 <laughs> 이제 살궁리를 할 테니까 저는 여기까지 해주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와, 이쁘다 이뻐. 여기다 다시 한번 넣을까요? 자, 왼쪽. <laughs> 뭔가 20%가 부족한 분갈이 느낌이 나지만 그래도 제가 일단은 두 아이를 식재했습니다. 정면에서 본 두 아이고요. 이렇게 항공샷으로 보니까 좀 더 낫네요. 정면샷보다 항공샷이 더 <laughs> 낫습니다. 자, 제가 일단 심었으니 그 이후의 역할은 스스로 자립하는 겁니다. 두 아이가 자리 잘 잡고 지금보다 더 예쁘게 변하기를 제가 기대하면서 지금까지 바니바니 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